그 오빠 눈치가 보통 빠른 게 아니에요. 벌써 다른 데로 튀었을 거예요.
그래서 여긴 들어올 거 아니야.
안 들어와요.
반장님, 제가 찬미랑 이 근처에서 잠복 근무를 할까요?
됐어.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내고 가자고. 너 어디 갔다 오냐?
우리 고시원보다 좋아서 월세 얼마가 물어보고 왔어요?
얼마래?
월 삼십오만 원이요. 와, 근데 세탁실도 끝내주네. 봐서 나도 리 옮겨야겠어요.
나 원래 사십에 있는데. 나도 일로 올까?
야, 그러면 나중에 따지고 가자. 나 얼른 가야 돼.
죄송해요, 반장님.
나한테 죄송할 거 없다. 오해 안 가도록 그 유나한테 전화 한 통 해줘.
반장님이 대신해 주세요. 저 도저히 엄두가 안 나요.
가, 가면서 얘기하자, 가면서. 자.
예?